아, 날씨가 잘못됐다. 이 삼십팔 도가 맞나 이게. 와. 오늘은 요 창선에 있는 식당이죠. 영미식당. 원래는 중국집이었는데 콩국수가 기가 막히답니다. 아는 사람 많은 데지. 한번 먹어볼게요. 아유, 면역파네. 아, 나 맛있겠네. 와, 점심시간 오면 자리가 없습니다. 와, 사람 봐라. 좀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맛있게.
드론 다인데요. 드론을 바꿔놓으니까요. 차에 다 옆 바닥이 안 씻겨가지고 차를 만들어야 되는데 네, 나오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와, 국물 겁나 고소합니다, 진짜. 내가 아는 콩국수 가게 중에 제일 고소하다. 와.
이것만 핀만 풀면요 뒤로 밀리고 앞으로 당기고 이렇게.
음.
전부 다 여기 다 비싸다고 다 만들어 끼던데.
예. 자리 오시면 됩니다. 몇 분이십니까? 두 분이요? 네, 이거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치워드릴게요.
음. 기가 막힙니다. 음.
이거 만들려면 돈 뭐 있어야 될까요?
국물이 예술이다, 진짜. 와. 아, 그 콩국물도 판매를 합니다. 그 구매를 원하시면 살 수가 있네요.
안 되는지.
음, 추천. 음.